자, 이번에는 그 수치에서 2주차 그 1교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인체와 제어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는데, 우리 사람은 이렇게 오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감에서 모든 주변의 상황을 인식을 하고, 여기 인식을 하는 요 데이터들은 전부 이렇게 뇌로 들어오겠습니다. 자, 요 뇌는 그 기계에서는 주로 이렇게 컴퓨터, 주로 CPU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감의 정보를 받아들여서 요 뇌에서 상황을 판단하고, 자, 상황을 판단했으면은 그 결과물을 요 신경 조직을 통해서 지령을 내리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움직임이 필요할 때는 근육이 동작할 것이고, 또 뭐 말을 한다든지 이런 행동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실제 행동에 일어나는 것은 입이나 손, 발을 통해서 행동이 일어나고, 자, 일어나는 것을 다시 이것이 요 오감으로 전달돼서 다시 이거를 상황을 다시 판단하고, 자, 이렇게 하는 것이 우리 사람은 무의식적이지만은 이런 형태의 일을 하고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것들을 제어 시스템에서 나타낸다 그러면은, 자, 이 오감 이거는 이제 대부분이 우리 이제 센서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냄새를 측정을 한다든지 거리를 측정한다든지 뭐 소리를 측정한다든지 이런 센서들을 가지고 우리가 신호를 받아들여서 요 뇌, 이제 이게 이제 컴퓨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이제 뇌에서는 우리가 목표라는 것은 목표치하고 되돌아오는 것을 두 개 비교해서 그 편차를 만들어내고, 야, 편차를 요걸 변화를 시켜서 제어부에서 변화를 시켜서 조작량을 내보내고, 이 조작량에 의해서 다시 뭔가 행동이 일어나게 되면은 일어나는 상태는 또 센서에 대해서 이렇게 신호를 측정을 해서 목표와 비교해보고, 자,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목표치, 요 편차 이거를 제로로 만드는 것을 이렇게 목표를 합니다. 자, 이게 편차가 제로라는 것은 현재 목표값하고 요 제어하는 양이 같기 때문에 편차가 제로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사람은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하지만은 기계에는 자, 이렇게 인위적으로 해줘야 되는데, 자, 요 부분이 이제 그 실제 프로그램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하는 데 있어 가지고 그 요 위에 있는 요 부분들은 피드백 제어 시스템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는 이런 시스템이 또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open loop 제어 시스템이라고 하는 것은, 자, 내가 이렇게 목표 값을 주어지게 되면은 요 제어부에서 조작량을 만들어서 바로 제어 대상에 입력을 합니다. 그럼 입력을 하게 되면은 제어 대상이 그 값에서 반응을 해서 뭔가 행동이 일어나고, 자, 일어나는 거는 이거는 일방적으로 이렇게만 진행이 되는 것이고, 이 결과를 이렇게 피드백 하지를 않습니다. 일방적으로 목표값만 던져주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제어되고 있는 상태는 확인을 하지 않는 이런 상태를 open loop 시스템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고, 이제 피드백 제어에서는 이제 목표값이 있으면은 이거를 요 센서에서 측정을 해서 요 두 개 비교해 보고, 요 오차가 생기면은 오차에 대한 값을 요 제어기를 통해서 뭔가 조작을 해서 요 제어 대상에 주게 되면은 이제 제어 대상이 이렇게 뭔가 반응을 해서 제어량을 만들어냅니다. 즉 경우에 따라서는 외부에서 이 움직임을 방해하는 요런 외란에 대한 요소도 있습니다. 자, 이것도 사실은 이제 억제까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이런 신호를 피드백해서 비교해서 오차를 발생해서 이 오차에 대해서 비례하게 되면 비례 제어, 뭐 적분을 하게 되면 적분 제어, 미분하면 미분 제어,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우리가 closed loop 제어라고 이야기하고, 저는 이제 폐루프 제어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제어기에는 이렇게 6가지의 필요 기능이 있습니다. 제어량의 상태를 이렇게 어떻게 하든 측정하는 이 부분은 센서 부분이 되겠고, 자, 측정했으면은 목표값하고 제어량하고 이렇게 비교하는 부분, 사실은 보면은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지금 서로 비교를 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비교를 해서 이 오차가 만들어졌으면은 오차량을 뭔가 계산해서 조작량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제어기의 역할은 그 오차값을 뭔가 변화를 시켜서 요 조작할 수 있는 제어 입력을 만들어내는 것이 제어기가 되겠고, 그래서 자동 제어에서는 실제 이제 요 제어기 이걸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제어 성능이 달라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조작량은 증폭 또는 펄스를 통해서 요 제어 대상에 이제 입력을 해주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제어 대상은 거기서 반응을 해서 반응을 하게 되면은 요 센서에서 다시 이렇게 피드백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6가지의 필요 기능, 어떤 센서가 있어야 될 거고, 센서 값을 가지고서 목표 값하고 비교하고, 비교했으면은 오차 값을 사용해서 조작량을 만들어내고, 조작량은 또 제어 대상에 입력을 해줘야 되는, 자, 이런 것들이 제어에 필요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요 부분은 실제 이제 C 언어로 대부분이 코딩을 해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제어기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주로 이제 기계 제어에서는 주로 C 언어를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C 언어에는 당연히 이제 요 scanf라는 입력을 할 수 있는 명령어가 있고, 뭐 printf라는 이런 출력 명령어가 있습니다. 자, 입력에는 이렇게 마우스나 키보드, 조이스틱, 파일 뭐 여러 가지를 사용해서 요 입력 정보를 넣어주게 되면은, 자, 컴퓨터에서는 요 메모리에서 좀 데이터를 이제 쭉 계산을 해서 그 값을 이렇게 이제 출력을 하게 됩니다. 자, 출력을 하게 되면은 출력으로서는 모니터, 프린터, 파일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고, 실제 이제 기계 제어에서는 뭐 솔레노이드 밸브라든지 이런 거, 펌프라든지 이런 것을 제어를 할 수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보게 되면은 먼저 이렇게 소스 코드가 있고, 자, 소스 코드가 있으면은 이제 컴파일러를 사용해서 요 오브젝트 코드를 이렇게 만들어내고, 자, 이 오브젝트 코드를 만들었으면은, 자, 이게 스타트업 코드와 오브젝트 코드와 라이브러리를 서로 링크를 해가지고 이제 실행하는 파일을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스 코드에는 요 어셈블러로 작성할 수도 있고, 뭐 C 언어도 있을 수 있고, 베이직 뭐 여러 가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형태로 이제 프로그램을 작성을 이렇게 해서 요 컴파일을 하게 되면은, 자, 요런 형태로 지금 이렇게 전환이 되겠습니다. 요 전환된 것이 이제 이렇게 링크가 돼서 실행 파일을 만들게 되겠습니다. 실제 우리가 사용할 때는 요 실행 파일을 가지고 기계 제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살펴보게 되면은 C 언어에서는 가장 먼저 하는 것이 요 샵 include라 해서 이제 요 헤더 파일을 이렇게 불러오게 됩니다. 자, 헤더 파일을 불러오고 그 다음 이제 메인 함수가 있고 요 중괄호로 열고 중괄호로 닫고 이제 그 안에 실행하는 요 프로그램을 이렇게 작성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걸 컴파일을 하게 되면은 가장 먼저 이게 메인 함수를 찾게 되겠습니다. 자, 이 스타트 코드하고 이렇게 변화된 오브젝트 코드 이거하고 라이브러리하고 이렇게 링크를 시켜서, 자, 이렇게 실행 파일을 만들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우리가 컴퓨터를 사용하는 데는 메모리가 크게 요 램 메모리와 롬 메모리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구분을 이렇게 해주는데, 당연히 이제 램 이거는 이제 휘발성 메모리가 될 것이고, 요 메모리 칩은 요 주소 그 A0에서 A9까지 이렇게 10비트가 되어 있고, 데이터는 D0에서 D7까지 8비트, 뭐 VCC가 있고 이렇게 그라운드. 자, 이건 제어 신호로에서는 뭐 read하고 라이트, 읽기 쓰기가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지금 그 램 메모리가 구성이 되어 있고, 이제 요 어드레스 같은 경우는 요 10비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요 데이터 신호는 이렇게 8비트로 되어 있으면서 요 8비트를 우리가 이제 1바이트라 그럽니다. 주소 하나에다가 요 8비트 데이터 이렇게 저장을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롬 메모리는 대부분 이제 우리가 그 프로그램을 저장할 수 있는 뭐 CD, 뭐 과거면 CD-ROM, 뭐 DVD-ROM 이런 거 있지만은 대부분 지금 이제 하드디스크나 USB 이런 걸 많이 지금 사용을 하고 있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8비트, 이제 비트라고 이야기하면 하나하나 요걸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하나하나 신호를 보면은 0 아니면은 1 요런 신호가 되고, 0, 1 요 신호 우리가 이진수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요 비트는 정보 저장의 최소 단위가 되고, 요 바이트는 8개 비트가 모인 것을 우리가 1바이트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요 1바이트에는 256개의 데이터를 이렇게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8비트의 데이터를 10비트의 방에다가 이렇게 저장할 수 있는, 이제 요게 우리가 256KB 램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나타내는 거 0, 1 이렇게 나타내는 것을 우리가 이진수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16진수는 0에서 15까지의 수를 우리가 16진수라고, 10진수는 우리가 통상적으로 쓰는 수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어를 하려면은 이진수를, 요 이진수를 16진수로 바꾸고, 이진수를 10진수로 바꾸고, 또 10진수를 이진수, 16진수 이렇게 진수 변환을 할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요 1바이트는 8비트 이렇게 나타냅니다. 8비트로 나타내는데, 자, 여기서 여기까지를 하위 4비트, 자, 여기서 여기까지를 상위 4비트, 이렇게 좀 구분을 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최하위 비트는 0의 제로승, 그 다음은 2의 1승, 뭐 2의 2승 이렇게 해서 최상위 비트는 2의 7승. 자, 이렇게 수치를 나타내게 되겠습니다. 이진수는 01, 01의 구조를 이렇게 나타내고, 자, 10진수는 0에서 255, 16진수는 00에서 FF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문자 하나는 주로 2바이트가 이렇게 모아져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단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자, 미터를 이제 여기 기준으로 뒀다면은 이쪽으로 밑으로 쭉 내려오면서는 작아지는 것, 자, 위로 올라가면서는 커지는 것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위쪽으로 이렇게 보면은 뭐 기가, 테라 이런 거 대부분 우리 이제 메가, 그 메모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 것이고, 이제 여기서 하부로 내려오게 되면은 우리 이제 측정 단위로 이렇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로 기계에서는 단위를 이야기하면은 주로 이제 요 밀리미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마이크로미터나 나노미터 이런 부분들은 이제 정밀도를 나타낼 때, 뭐 분자의 크기를 나타낼 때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2진수하고 10진수 이렇게 나타내는 거는 2의 제로승 가면은 10진수에서 1이 하나만 나타낼 수 있는 거고, 2의 1승은 뭐 0, 1 이렇게 지금 나타낼 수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2의 10승은 1024를 이렇게 나타낼 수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자동 제어 개요에서 우리 사람하고 제어 시스템의 관계, 또 이제 컴퓨터의 관계, 컴퓨터의 프로그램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또 메모리의 단위, 뭐 기계 제어에서 사용하는 요 단위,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았습니다.